2025 2학기 기말고사 대비 모의기말고사 2회차 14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온실기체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 아랫면을 랩으로 막은 상자, 온도계, 적외선 등을 그림과 같이 설치한다. 상자 윗면에 랩으로 막고 초기 온도를 측정한 후 적외선 등을 켜고 5분간 측정을 한다. 상자에 이산화탄소를 넣고 나과정을 수행한다. 마지막 CO2 이산화탄소양을 3배로 넣은 후 더 늘린 후에 나과정을 수행한다. 자, 딱 보니까 CO2 나온 거 봐서요. 온실효과 맞고요. 적외선 지구복사죠. 됐죠? 태양복사는 주로 가시광선, 지구복사는 주로 이산화탄소. 자, 지구복사는 주로 적외선. 그죠? CO2가요, 온실기체가요, 가시광선은 통과시키는데 적외선은 통과 잘 못 시키죠. 흡수해버리죠. 온도가 올라가는 거죠. 온도가 계속 올라가겠네요. 온도가 올라가겠네요. 그죠? 올라가겠네요. 됐죠? 이렇게. 확인될까요? 바로 갑시다. 기역번에 기역보다 니은이 크냐고? 당연히 니은이 크겠죠. 이유는, 그죠? CO2를 3배나 늘렸으니까, 온실기체가 늘었으니까. 그죠? 맞는 말. 니은번에 적외선 등은요, 태양복사가 아니라 지구복사죠. 그죠? 틀렸고, 태양복사는 주로 가시광선. 됐죠? 실험 시작 후에 온도계 온도 일정, 흡수와 방출이 없는 건 아니죠? 계속 흡수합니다. 단 흡수와 방출 양이 똑같은 거예요. 흡수한 만큼 내보내는 거죠. 그죠? 흡수와 방출이 없는 건 아니에요. 계속 흡수합니다. 그죠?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죠? 됐죠? 단 흡수와 방출이 같은 거고요. 자, 이 문제 좋네요. 그죠? 답은 기역 디귿이 맞고요. 자, 이 문제 별표 하나 칠게요. 되겠죠? 2025 2학기 기말고사 대비 모의기말고사 2회차 14번 문제 풀이었고요. 정답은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